네, 많은 분들이 여쭤보셔서 이제 찍는 거고요. 써마지 한지 이제 7일, 8일, 일주일 정도 됐습니다. 보시면 어떤 느낌이 있냐면요. 아침에 일어났을 때 확실히 저는 조금 당김이 덜한 느낌이 조금 있고요. 눈가 주변이 좀 팽팽해졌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고 있어요. 그리고 보시는 분들이 써마지 했다는 얘기를 제가 드리기도 했는데 말씀하시는 게 확실히 이런 부분들 제가 평소보다 라인이 좋아졌다. 그러니까 밑에서 보면 더 이렇게 볼 때보다 위에서 봤을 때 각도에서 훨씬 더 라인이 좋아졌다는 얘기를 많이들 하세요. 특히 턱 라인 같은 거 제가 조금 처지는 타입이라서 지난번에 이 턱 라인 쪽을 좀 집중적으로 했는데요. 보시면 이쪽이 확실히 좀 더 라인이 잡힌 느낌을 좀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1주차 모습이었습니다.